자, 장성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먼저 네, 연패를 덕분에 끊어냈습니다. 승리 소감 한번 전해듣겠습니다.
어, 저희가 좀 에스케이전에 좀 오늘 올해 안 좋았는데 그래도 오늘 마지막은 꼭 홈에서 이기고 가려고 선수들이 좀 마음을 다잡았고요. 뭐 그래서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오늘 멋진 이타점 적시타를 치시고 열심히 달려가셨어요. 본인의 발을 믿었나요?
어, 믿은 게 아니고 뭐 어쨌든 이루주자가 뭐 홈 승부할 거기 때문에 뭐 죽더라도 이루 가서 이제 공이 그쪽으로 오게 하게끔 배웠기 때문에 그냥, 그냥 죽으러 갔습니다.
네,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장성우 선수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.
어, 똑같아요. 괜찮아. 아직 아마 <laughs> 아직 안 빠졌어.
네, 제가 잘못 본 걸로 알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열심히 응원 보내주신 우리 팬 여러분께 감사 인사 전해주십시오.
어, 저희가 뭐 유독 홈 경기의 승률이 좋은데 뭐 아무래도 어, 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는 덕분에 저희가 홈 승률이 좀 좋다고 생각하는데 원정에도 좀 많이 와주시면 또 원정에도 승률이 또 조-, 좋아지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오늘 멋진 활약 펼친 장성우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, 뭐죠? <laughs> 자, 이어서 오늘 선발 사 승 김민 선수입니다. 와. 자, 김민 선수 먼저 승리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초반에 많이 수비들이 도와줘가지고 덕분에 이렇게 부담도 더 들, 모르겠는데 하여튼 수비 때문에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김민 선수 마운드 내려오기 직전에 시원하게 일루 쪽으로 네, <laughs> 송구를 했는데 네, 조금 무안해하는 것 같았어요. 황재균 선수가 옆에서 뭐라고 뭐라고 계속 얘기를 해주는 것 같던데 무슨 얘기 그때 나눴나요?
왜 너가 하냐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의욕이 좀 앞서서 제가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괜찮다고, 예, 큰 박수 한번 네, 보내주십시오. 팬 여러분들은 모두 괜찮다고, 오늘 너무 잘했다고. 여러분들 보실 때도 느끼시겠지만 한 경기 한 경기 점점 이렇게 성장하는 게 느껴지시지 않나요? 네. 김민 선수 올해 지금 사 승 했고 목표 궁금합니다.
네.
어, 목표는 십 승은 아니고 승패는 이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요. 그냥 뭐 백 이닝 정도 하고 있고 제가 올라온 경기는 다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개인적인 욕심보다는 팀의 승리에 훨씬 더 또 그 마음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김민 선수 응원해주고 있어요. 네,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 전해주십시오.
저희가 지금 밑에 있는데 저 원정 때도 많이 오시고 이렇게 응원을 해주신다면은 진짜 끝날 때는 위에 있을 것 같습니다. 항상 응원 많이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김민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원정 경기 여러분 많이 많이 가주시고, 네, 저희는 다음 홈 경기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